부엌이 엉망진창이라 고민이신가요? 1분 만에 부엌을 깔끔하게 만들어줄 마법 같은 꿀팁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1단계 동선 최적화. 가열대, 조리대, 개수대. 이 세 곳을 중심으로 동선을 짜보세요. 자주 쓰는 물건은 가까이에, 가끔 쓰는 물건은 좀 더 멀리. 마치 프로 요리사처럼 효율적인 부엌을 만들 수 있어요. 2단계 수납용품 활용 마법. 프라이팬 랙으로 프라이팬을 종류별로 정리하고 뚜껑 수납 제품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숨어있던 공간이 짜잔 하고 나타날 거예요. 3단계 5분 정리 습관. 눈에 보이는 지저분한 서랍이나 공간은 5분 안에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미루지 않고 바로바로 정리하는 것이 핵심이랍니다. 4단계 틈새 시간 활용하기. 요리 중이나 아이 목욕 시간처럼 짧은 틈새 시간을 활용해 설거지나 주변 정리를 해보세요. 시간을 쪼개 쓰는 당신은 이미 정리정돈의 고수. 5단계 물건은 제자리에. 각 방에 있어야 할 물건이 부엌에 있다면 이동할 때 꼭 제자리에 가져다 놓으세요. 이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꿀팁 어떠셨나요? 당장 부엌으로 달려가 정리정돈을 시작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놀라운 변화를 공유해주세요.